됐어. 아오니 투. 여기는 옷장.
옷장. Fuck you. 아, 너 거리야? 히카리요, 와타시는 돌사. 꿍디 뱅글 메리, 꿍디 꿍주 고추.
일단은 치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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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
야, 여기서 죽는데.
이제 아오니를 바꾸겠습니다.
나 잡힐 사람 죽는 거야. 서준이입니다.
아오니 바꾸겠습니다.
야, 옷장이 죽는다.
띠. 오, 아오니. 아니야, 거기 숨어있어, 숨어있어.
아닙니다. 우리가 지금 몇 분 했어?
됐어. 얘들아! 히로시! 히로시!
달려가.
운세 일리 와! 난 타쿠루다!
난 히로카다.
타케시!
난 히로카다.
<laughs>
나 뻔하다. 나 히로카다.
어디? 무슨 소리가 들렸지? 한번 들어가 볼까? 아직, 아직 들어가지 마. 잠깐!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.
우연티비 구독, 좋아요.
꾹. 화이트 초코. 어, 문이 닫혔어.
무지하야 못 나오게 막아. 들어가보자.
잠깐! 쟤? 어, 가볼까?
지금
야, 빨리 들어와. 나, 나 마지막으로 들어갈게. 빨리 들어가.
아, 소중이가 갑자기 갑자기
아니, 들어가. 일단, 일단 들어가라고. 아니, 아직은 안 나올 거야. 끼. 안 돼, 문이 닫혔어! 안 됐어. 저기는,
일로 들어가 보자.
탈출구입니다. 아! 아, 갑자기 문이 열렸다! 아! 문을 부시고 나왔다. 아, 언니랑 다르지만 일단 가보자.
히로키, 너 이름 뭐니?
어? 난 타쿠루다.
나는 히로카다.
난 이트라 해.
어?
난 이트라 그래.
나는 나는 타, 난 타쿠루.
설마 문이 또 닫히는 거 아니겠지?
내 이름은 타쿠루.
빨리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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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이 닫히고. 안 돼! 일단 돌진! 아!
상가 활동이 방금 빨리 나가 보여봐. 빨리 상 받아야 돼. 빨리 나가.
어? 네?
상 받아야 돼. 야, 상 받아야 돼. 응?
여기까지 아오니 끝! 여기까지 아오니 상황극 끝!